전화해서 취소하실 수도 있죠. 취소할 때 아직 제 계좌에 돈 안 들어왔는데 왜 줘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거래가 되면은 사업 주시면 됩니다. 혹시 관련해서 뭐 더
오늘 이곳 안양 중앙시장에서 우리 우체국 포스트페이 지금 시범 서비스를 여기서 시작하기 위한 행사를 가졌습니다. 재래시장이 뭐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중앙시장은 한 1,100여 상인들이 있는 아주 이쪽 수도권에 엄청나게 큰 시장이네요. 와서 보니까. 그래서 이쪽에 우체국 페이나 이렇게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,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간편 결제 방식을 이쪽 재래시장에도 도입을 해서 이제 전통시장이 이렇게 말 그대로 오래된 시장이 아니라 젊은 사람, 미래를 위한 미래 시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.